네, 반갑습니다. 기본소득당 국회의원 용혜인입니다. 정말 이렇게 모든 영역에서 퇴행을 만들어낼 수 있나 감탄이 나올 지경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묻지마 삭감이 극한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알앤디 예산을 삭감해서 기술 패권 경쟁 시대에 윤석열 정부는 미래를 포기했습니다. 사회서비스원 예산을 통째로 삭감해서 공공돌봄을 포기했고 중증장애인 취업지원 예산도 전액 삭감했습니다. 공영방송 공적 지원도 삭감했습니다. 정부 여당의 대기업 부자 감세를 위한 묻지마 삭감이 취약계층의 고통을 가중하고 공영방송을 흔들고 국가의 미래를 포기하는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내년 사회적 경제 예산 삭감도 사회안전망을 무너뜨려서 취약계층의 삶을 위협하는 아주 심각한 퇴행입니다. 사회적 경제는 우리 사회의 기반을 단단하고 풍성하게 만드는 마중물이자 가장자리에도 온기를 전하는 구들장입니다. 사회적 경제는 시민주권 기반 거버넌스를 안착시키는 민주주의의 방파제이자 또 호혜와 연대의 햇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회적 경제 재정, 재정 지원은 단순 보조금이 아닙니다. 호혜와 연대의 공동체, 시민행복 중심의 경제 생태계를 위한 투자입니다. 특히 이번 삭감은 노동 취약계층의 일자리를 빼앗기에 더욱더 뼈아픕니다. 정부는 사회적 기업이 보조금으로 직원 월급을 준다고 호도하면서 재정 대부분을 삭감했습니다. 그러나 그간 사회적 경제의 재정은 중증 장애인, 청년과 여성 등 차별과 불평등으로 배제된 이들의 일자리를 보장하는 데에 사용되어 왔습니다. 사회적 경제는 노동 취약계층과 함께하면서 국가의 빈자리를 메우고 국민 통합을 이끌어왔습니다. 이번 윤석열 정부의 사회적 경제 예산 삭감은 윤석열 정부가 사회 통합에 무감하다는 증거이자 국민들에게 차별과 불평등 속에서 각자 도생하라고 던지는 메시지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약자와 동행하겠다는 약속을 지키는 시늉이라도 좀 하십시오. 노동 취약계층의 일자리를 빼앗고 복지 서비스를 시장화하고 사회적 기업을 벼랑 끝으로 내모는 것이 도대체 어떻게 약자와의 동행일 수 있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사회적 경제를 비롯한 시민사회에 대한 전방위적 압박과 공격을 중단해야 합니다. 지금도 정부는 전체의 일 퍼센트에 불과한 사회적 기업 재정 지원에 대한 부정수급에 침소봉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모든 국민들의 삶의 기반을 보장하고자 분투하고 계시는 사회적 경제 종사자 여러분들께 존경과 연대의 인사를 다시 한번 드립니다. 기본소득당과 저 역시 국회에서 일하는 사람으로서 이천이십사 년 사회적 경제 예산 삭감을 반드시 함께 막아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